안녕하십니까? 민폐학개론 강의를 맡은 강사 오종욱입니다. 저희가 이번 시간에 알아볼 민폐는요, 바로 공공장소입니다. 여러분들 평상시에 공공장소에서 많은 민폐 상황 겪어보셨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공공장소에서는 어떠한 민폐 상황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민폐는 바로 교통수단 민폐입니다. 우리 교통수단에서 많은 민폐 상황 겪어보셨으리라 예상되는데요. 주로 지하철, 버스 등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공공교통수단에서 많은 민폐 상황이 일어납니다. 주로 시끄럽게 통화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뭔가를 먹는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많은 민폐를 끼칩니다. 특히 버스보다는 이런 행위들이 지하철에서 많이 일어나는데요. 지하철에서 시끄럽게 통화를 하는 경우, 어, 난데! 아, 김영감! 아니, 나 탁구공원 뭐라니까. 나 오늘 바둑 제대로 연습했어. 어? 아니, 거기 말고 그 거기서 우측으로 들어오라고. 우측으로 가면은 나 지금 가고 있으니까 딱 시간 맞춰 도착하니까 금방 와. 어? 주로 이런 어르신들의 고성방가 많이들 겪어보셨죠? 이런 교통수단에 민폐를 끼치는 소위 빌런이라 하는 자들은 주로 일 호선에서 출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서 많은 일 호선 빌런들 보셨죠? 특히 우리 지하철 빌런으로는 단소살인마라는 아주 유명한 빌런분이 한 분 계십니다. 안 때렸어. 너 누구야? Who are you? <laughs> 일단 시끄럽게 통화를 하는 경우에 대한 대처법으로는 바로 통화 하이제킹 되겠습니다. 블루투스 페어링을 통해서 옆 사람의 전화를 하이제킹 해보는 거 어떨까요? 상대방은 통화가 들리지 않고 나는 상대방의 통화를 엿들을 수 있는 정말 이런 어, 짜릿한 재미, 재밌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무언가를 먹는 행위에 대한 대처법으로는 한 입만, 네, 바로 한 입만 되겠는데요. 뭔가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맛있게 드시고 계신다면 옆에 가셔서 저도 한 입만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나눠 먹는 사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걸 남에게 베풀어주는 사회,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거 어떨까요? 두 번째 공공장소 민폐 상황으로는 바로 문화생활 되겠습니다. 주로 우리 영화관이나 공연장, 이런 데에서 또 민폐 상황 겪으신 분들 많으시죠. 특히 이런 영화관이나 공연장에서 핸드폰을 사용한다던가 핸드폰 매너 모드를 해놓지 않고 벨소리가 울린다던가 아니면 옆 사람과 이야기를 한다던가 주로 이런 경우가 민폐 상황에 해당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실제로 겪은 사례인데요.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를 보러 가서 앞에 있는 주인공 배우가 딱 몰입을 해서 이제 지금, 지금 이 순간 불러야 되는데 지금 이 순간 전주 딴 하고 깔렸는데 갑자기 옆에 앉아있는 놈이 지금 이 순간 어? 네가 조승우야? 네가 홍광호야? 내가 지금 앞에 있는 주인공 공연 보러 왔지 내가 지금 네 노래 들으려고 여기 왔어? 여러분, 이런 상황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우리 더 이상은 이런 상황 겪어서는 안 되겠는데요. 더 이상 이런 상황을 겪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대처를 해야 하느냐? 옆에서 누가 노래를 따라 부른다. 그럼 공연 중에는 난동을 피울 수 없기 때문에 몰래 옆구리 한 방 찔러주는 거 어떨까요? 아니면은 옆에서 몰래 허벅지를 꼬집어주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또 앞전에 말씀드렸던 핸드폰을 하는 경우나 아니면은 옆 사람과 이야기를 하는 경우, 이럴 때는 옆 사람 대화에 함께 참여해서 옆 사람들을 민망하게 만든다던가, 누군가가 핸드폰을 한다면은 그냥 핸드폰 집어가지고 계단 쪽으로 던져버리는 거예요. 던져가지고 공연 중에 이렇게 찾으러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바깥쪽 복도 쪽으로 던져놓으면 그 사람도 그냥 공연이나 보지 않겠습니까? 네, 마지막으로 알아볼 공공장소 민폐는요, 바로 애정행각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공원이나 여러 사람이 있는 곳에서 서로 애정행각을 하는 경우입니다. 껴안고 있는다거나 뽀뽀를 한다거나 그보다 더 나아가는 경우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불편하고 민망하겠습니까? 네, 이런 경우에는요, 나도 껴주라. <laughs> 이거 좀 네, 이상으로 공공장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민폐 상황 알아봤는데요. 우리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공공장소에서는 서로 배려하고 서로가 조금만 조심해 준다면 우리 모두 편안한 문화생활 그리고 공공장소에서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민폐학개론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사 오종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